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십자가의 예언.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아, 쌤이야, 좀 비켜봐. 여기 좀 쓸게.
어우, 먼지나게 지금 꼭 이쪽을 해야 돼? 좀 이따가 하면 되잖아.
선생님께서 빨리 하고 검사 받으라고 하셨단 말이야. 야, 그러고 보니까 너도 청소 당번이잖아.
대충대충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열심히 하냐? 하긴 누리 넌 청소하는 게 좀 잘 어울리긴 하다. 아우, 힘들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다들 청소는 끝났니? 세미가 열심히 청소하는구나.
네, 선생님. 제가 원래 봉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 그럼 내일 있을 회장 선거에 꼭 출마해야겠네. 우리 세미가 봉사정신이 투철하구나.
제가 전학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회장을 하겠어요? 그래도 선생님이 권하신다면 한번 나가보죠, 뭐.
아, 그래. 그럼 둘 다 수고했다.
아우, 야, 너 뭐 하는 거야? 먼지 나잖아.
청소는 잘하는 네가 해야지. 선생님한테 검사 받았으니까 나 먼저 갈게.
야, 이세미! 에이씨, 아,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아직도 안 끝났어? 쓰레기 다 버렸어?
누리야, 왜 그래? 너 화난 것 같다.
참, 기가 막혀서. 쌤이 말이야, 선생님 앞에서만 청소하는 척하다가 가버리는 거 있지?
정말? 에이, 너 괜히 세미가 예쁘니까 질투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뭐라고? 아니야.
그래, 1학기에 전화 와서 친한 친구도 없는데 예수님 믿는 우리가 친하게 지내야지.
너희들 내 말은 안 믿고 쌤이 편만 드는 거야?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잖아.
그리고 세미가 좀 예쁘잖냐? <laughs>
아우, 속상해.
아, 쌤이들 뭐야. 누리 안 됐다. 누리야, 힘내. 파이팅. 파이팅. 아, 아!
그럼 누리부터 나와서 내가 회장이 된다면 어떻게 할 건지 이야기해봐요.
제가 회장이 된다면 우리 학교와 우리 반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발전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또한 부회장과 힘을 모아 반을 잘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세미가 발표해봐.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친구들한테 맛있는 피자를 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아빠 회사에서 나오는 게임팩도 친구들에게 선물하고 싶어요.
와! 유치하게 피자가 뭐야? 얘들이 그런 걸로 뽑아줄 줄 알고?
세미가 2학기에 우리 반을 이끌 회장이 됐네. 누리는 자동적으로 부회장이 되고, 세미랑 누리는 앞으로 나오고, 세미는 1년 동안 어떻게 반을 이끌어 나갈 건지 한마디 해야지.
저를 회장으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2학기에는 부회장과 열심히 하겠습니다.
세미야, 피자를 언제 쏘는 거야?
오늘 다 초대할게.
어휴, 연석들이 회장이 됐으면 너희들이 수고하라고 너희들이 맛있는 걸 사줘야지. 얻어먹으려고 하냐? 응? 부회장도 한마디 해야지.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누리야,
어? 뭉치구나.
나 두더리랑 만나서 세미네 집에 갈 건데 같이 가자. 오늘 배 터지게 먹겠다. 으아.
내가 거길 왜 가냐?
어? 너 회장 못 돼서 삐졌지? 에이, 뭐 속 좁게 그런 걸로 삐지고 그러냐?
누가 삐졌다고 그래? 쌤이 하는 게 얄밉잖아.
됐네요. 나처럼 마음이 넓어야지. 으휴, 역시 여자들은 안 된다니까.
뭐라고? 쌤이네 집에 가서 피자를 먹든지 치킨을 먹든지 맘대로 해. 다음부터 나 보면 아는 척도 하지 마.
야, 누리야! 어? 쟤 진짜 삐졌나 보네. 왜 그러지?
이런 사람도 있구만. 이 정말 착한 사람이야.
아, 정말 속상해 죽겠네. 쌤이 절대 용서 안 할 거야. 앞으로 말도 안 해. 정말. 선생님한테 아부만 하고 피자랑 게임팩으로 애들을 꼬시고. 아, 열받아. 게다가 투덜이랑 뭉치도 완전 배신이야. 내 친구라면서 어떻게 쌤이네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아유, 불쌍한 누리. 정말 화가 많이 났나 보네. 어떻게 해야 풀릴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누리의 용서의 마음을 주세요. 아, 맞다. 저 신문에
아유, 웬 바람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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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이게 뭐야?
아유, 갑자기 웬 바람이 이렇게 부는지 원.
<laughs> 아니에요. 여기요, 할아버지.
에. 아니, 근데 왜 이런데 혼자 있냐? 에? 아, 다른 친구들하고 안 놀고.
아이, 아니에요. 그냥요. 근데 그 신문의 사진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뭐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것 같던데?
하나님의 자녀? 아, 너도 교회 다니는구나.
네, 할아버지도요?
에, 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란다.
그렇군요. <laughs> 근데 무슨 내용이에요?
이게 정말 기특한 사람도 있더구나. 가해 청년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의 신문 기사인데, 그 얼마 전에 교통사고로 네 또래의 초등학생인 외아들을 하나님 나라로 보낸 아저씨 얘기란다. 12살밖에 안 된 아이는 아파트 상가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다가 승용차에 치여서 그만 하늘나라로 가버렸단다. 그것도 아이를 친 차가 술을 마시고 운전한 차였기 때문에 부모님은 더욱 용서할 수가 없었을 거야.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우리 아이는 겨우 12살입니다. 데려가시려면 저를 데려가시지. 왜 그 천사를 제게서 뺏어가셨습니까? 38살에 겨우 얻은 자식입니다. 그 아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왜 망령되이 술 취한 자의 손에 아이를 죽게 하셨습니까?
아들아, 그를 용서해 주어라.
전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는 제 아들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내가 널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서 나를 못 박고 매질하고 내 옆구리에 창을 찌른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너도 그를 용서하고 사랑해라. 그도 내가 사랑하는 자녀니라.
하나님, 저에게 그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처럼 너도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너 자신을 희생하거라.
주님, 감사합니다. 저에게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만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전 아드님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나도 당신을 용서하기 너무 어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도 사랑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돈으로는 보상이 안 되겠지만 이 은혜를 보상금으로라도 갚게 해주십시오.
아닙니다. 전 보상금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온전히 용서하라고 하셨어요.
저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제가 믿겠습니다. 남은 생에 교회에 열심히 다니면서 남을 위해 봉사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아, 그런 내용이었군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지. 그런데 넌 이 얘기를 들으니 어떤 마음이 드냐?
그 아저씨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게 말이다. 사람의 마음으로는 원수를 사랑하거나 자신을 희생하기가 너무 어렵지.
네, 정말 어려워요.
그럴 때는 하나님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버려. 그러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게야.
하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제일 사랑하는 아들도 주셨으니까요.
<laughs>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셨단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라고도 하시고 말이야.
네, 할아버지, 저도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래요.
오, 그래. 아이고, 참 착하구나.
어?
응?
아, 나 학원 가야 되는데.
<laughs> 오, 그래. 아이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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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가거라.
<laughs> 네, 할아버지.
응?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셨죠? 제 바람이 한 건 해결했어요. 바람아, 불어라!
이, 아유, 아유, 아이고, 이거 내 머리.
나 실수. 36계단!
어? 쌤이네? 모른 척 할까? 아니야. 하나님이 사랑하고 희생하라고 하셨는데. 근데 쌤이가 모른 척하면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야, 쌤이야!
어? 누리잖아? 왜?
아니, 일찍 가네?
그냥 회장도 됐고 해서.
응, 그래. 열심히 하는구나.
근데 넌 왜 혼자 가? 너 맨날 붙어 다니는 애들 있잖아.
응, 뭉치랑 투덜이? <laughs> 그냥 혼자 가려고.
알았어. 별일 없으면 먼저 갈게.
야!
왜?
그게 우리 열심히 하자고.
그래? 알았어.
야, 그리고
뭐?
우리 <clears throat> 친구 할래?
정말?
그래.
뭐, 네가 정 그렇다면 친하게 지내주지?
뭐? 됐거든.
아니야. 농담이야. 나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친한 친구 없어서 아주 조금 외로웠단 말이야. <laughs>
그래? 그럼 이 언니가 친하게 지내주지 뭐.
뭐? 언니? 말도 안 돼.
뭐가 말도 안 되냐?
에휴, 알았다. 예쁜 내가 양보하지 뭐.
예쁜? <laughs> 그래. 예수님의 자녀인 내가 다 이해해줄게.
<laughs> 야, 우리 학교까지 누가 먼저 가나 내기할래?
<laughs> 그래.
<laughs> 자, 시작!
<laughs> 같이 가!
우리 친구들 앞에 이야기 잘 봤나요? 누리가 샘이라는 친구 때문에 속상하고 그래서 친구를 미워하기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나 어른들 때문에 속상하거나 미워할 때도 있었죠? 그럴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혹시 마음으로 저주하거나 입으로는 욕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나요? 우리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누군가 미워할 때 내 마음이 아프고 힘들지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 친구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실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친구들은 가족이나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풀고 있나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서 어떻게 친구들을 용서하고 또 사랑을 전했는지 이야기 나누어 봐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